오늘도 역대상 3장 1절부터 4장 33절까지 긴 장을 읽었습니다. 사람들의 이름과 또 그들이 살았던 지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별히 역대상 3장은 다윗의 자손, 곧 왕의 자손들을 중심으로 이어지는 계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9절에서는 다윗이 낳은 자녀들이 소개되고 있고요. 10절부터 24절까지는 솔로몬에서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그리고 포로기 이후까지의 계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 하 말씀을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고 약속하신 것이 있죠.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오늘 함께 역대상을 읽었던 것처럼 이 다윗의 유다 지파 중 다윗의 계보가 쭉 기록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언약이라는 것, 특별히 하나님과의 언약이라는 것은 인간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은 인간이 그 언약을 실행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 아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다윗의 자손 중에 많은 이들이 실패했고 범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계보를 끊지 않으시고 포로기 이후에도 스룹바벨과 같은 인물을 통해서 그 언약을 끝까지 붙잡고 계셨습니다. 스룹바벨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유다 총독으로 돌아와 성전 재건의 사명을 감당했던 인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망해버린 왕조이고 또 성전은 무너졌고 백성들은 다 흩어졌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한 사람을 통해 왜 회복을 시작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우셔서 인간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실 때 사람의 눈에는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 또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갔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을 계속해서 이어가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으시며 또 이 새벽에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 속에서도 자신의 언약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역대상 4장으로 넘어가면요, 인물들의 이름이 너무나도 낯섭니다. 그래서 읽기도 참 어렵죠. 저희가 한번 본 이름들도 많이 나옵니다.
성경 전체에서 한 번도 다시 언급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즉 무명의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만 기록되어 있고 나오지 않는 이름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눈여겨볼 사람이 있는데요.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베스는요, 족보의 흐름 속에 짧게 등장하지만 그의 기도는 우리에게 오늘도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역대상 4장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역대상 4장에 보면은 무명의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오다가 야베스의 이름이 나오고 야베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야베스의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벨론 포로 이후에 남유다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건되고 있을 때 이 야베스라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 매우 유력했던 사람이다. 그리고 야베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재건을 하는데 영향을 주었던 사람이었기에 그 야베스라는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특별히 그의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야베스라는 사람이 고통 중에 낳았다라는 뜻인데요. 고통이라는 것이죠. 아마도 그의 어머니가 야베스를 낳았을 때 그 환경이 결코 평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출생과 환경이 매우 고통스러웠다는 것이 그 이름을 통해서 나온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이 어떠하든지 야베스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재건하는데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당시 역대기 기자는 비록 출생 신분이 미천하다 할지라도 고통 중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야베스의 기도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야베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고 그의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잊혀져 있는 사람들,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역대기 4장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실패를 경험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삶의 자리가 작아 보이고 또 내가 맡겨진 일들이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대단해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신실한 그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맡겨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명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역대기 4장에는요, 이 시므온 지파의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요, 그 규모나 영향력이 유다 지파에 비해 현저히 작은 지파입니다. 실제로 유다 역사 속에서 시므온 지파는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 기자는요, 시므온 지파의 족보를 굳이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실하게 기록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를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작아 보이는 그 지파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귀 기울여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전해주시고 있는가를 우리는 성경 공부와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읽고 있습니다. 이 명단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족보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계세요. 작은 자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각자의 위치에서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시므온 지파는 작지만 귀했고요. 그리고 기도했던 지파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 이름이 올려 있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작은 교회들, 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역하시는, 또 저 지방에 있는 정말로 목사님 한 분, 그 몇 명의 성도를 데리고 끝까지 그 지역 사회에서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사역자들이 있고요. 또 선교지에서 후원이 끊기고 사람들에게 잊혀지지만 평생을 선교지에서 살아왔기에 끝까지 그 사역을 감당하는 이름도 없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시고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섬기시는 성도님들이 계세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과 신실하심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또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모두 주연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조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름이 작게 느껴질 수 있고 우리의 기도는 작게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특별히 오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작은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름도 없는 자의 삶을 기억하시며 그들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의 계보 속에도 이름 없는 자들의 족보 속에도 주의 은혜와 섭리는 멈추지 않았음을 오늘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작은 자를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자를 사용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도 믿음으로 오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뜨겁게 기도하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성실히 섬기며 또 하나님 뜻에서 품고 나아갈 수 있는 민족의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 성실한 지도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